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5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과 두 번째는 슈퍼레이스 이야기인데 3라운드가 일정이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3라운드가 주최 측에서요, 오늘 2022일 전남 영암 코리아 인터내셔널에서 진행 예정이었던 시즌 세 번째 경기가 4라운드 일정인 9월 5일 인제스피디움으로 미뤄져 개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슈퍼 6000 클래스 같은 경우는 올 시즌 11월에 용인과 영암 최종전의 더블 라운드로 치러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2라운드 때는 방역 지침에 따라 제한적으로 관람객 입장을 허용했고 확진자 발생 없이 첫 유관중 대회를 마무리했는데요. 관계자는 이번 일정 변경은 지난해부터 현장 관람을 원했던 팬들의 바람이 이루어진 경기 이후여서 더 안타깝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겨운 결정을 내려야 했던 이유는 전국적인 코로나19 재확산 추세 때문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수도권은 4단계, 비수도권은 3단계가 22일까지 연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전남도에서도 이 우려를 해서 일정 변경 검토를 먼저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 변경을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월 달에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라운드는 9월 5일 인제스피디움으로 개최를 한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야기 슈퍼 레이스 이야기인데, 요거는 사실 2라운드 때 그 정의철 엑스타 레이스 때 정의철 선수가 사실은 나이트 레이스에서 큰 사고가 좀 나서 큰 걱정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큰 문제가 없다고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늑골 부상을 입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더 좋은 거는 3라운드 때 출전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22일 날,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 하는 건데 다행히도 9월 5일로 연장이 됐기 때문에 2주간에 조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몸을 만드는데 조금 더 투자를 하고 또 3라운드 바로 인제 스피디움에서 좋은 몸으로 또 복귀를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장은 없을 것으로 확정이 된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야기와 세 번째 이야기, 네 번째 이야기는요. 바로 국내 e스포츠 대회 코오롱 AMX e스포츠 챔피언십 10라운드와 11라운드 두 경기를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0라운드 먼저 같은 경우에는요. 연습 중 60분, 예선 10분, 스프린트 레이스 15분, 웜업 5분, 메인 레이스 30분에 따라 순차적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고 있는 대회입니다. 특히 메인 레이스에서 스프린트 레이스 경기 결과 1위부터 8위 그리드를 역순으로 재배치한 만큼 매 경기마다 선수들 간의 치열한 경쟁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10라운드는 sim racer가 20명이 참여한 sim racer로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행이 되었고, 그 다음에 경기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박윤호 선수, 그 다음 임재혁 선수, 이영민 선수 순으로 경기가 마무리 되었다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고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1라운드에서는 sim racer가 아닌 바로 인플루언서 개인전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11라운드에는 바이크 유튜버 류석이 메인 레이스에서 우승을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sim racer 전문가 및 해설가로 활발하게 활동 중인 가로드도요 경기 전반 걸쳐서 맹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1라운드는 18명이서 인플루언서가 참여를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경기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아까 전에 류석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다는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위가 금화 선수가 2위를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저 이글이 3위로 마무리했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대한자동차경주협회 이야기입니다. 협회와 그 인제군이 함께하는 지역주민 오피셜 양성 프로그램이 지난 7일 인제스피디움 열린 2차 교육 끝으로 이번 시즌 일정을 마쳤다고 올해 시즌 일정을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지역 오피셜 교육은요, 2016년 첫 시행한 후 올해 6년차를 맞이하며 경기장 보유 지자체와 협의의 대표적 협력 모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5시즌 동안 총 11번의 교육 프로그램 운영, 총 411명의 인력 양성을 했다고 합니다. 6년간 40여 공인대회 참가, 1억 원의 직접적 경제 가치를 창출했다고 합니다. 사실 초기 과정에는 사실 이론 교육 위주였으나 최근에는 실제 상황을 대비한 시뮬레이션 훈련이 더해져 점차 전문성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역시 드라이버 구난, 경주차 견인 등 실무 훈련이 커리큘럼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등 실전과 같은 환경으로 교육이 이루어졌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인제군에서는 또 인제군 기반 지역 오피셜 클럽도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181명이 현재 참여를 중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요, 또 전문성 강화를 위해 공인대 경기위원장급 오피셜을 강사로 하는 밀착형 교육과 지역 선임 오피셜 양성에 대한 부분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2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